비트코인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하십니까? 애매한 자리니까 매매하지 말고 쉬자. 비트코인 좀 조정 나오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다 말씀을 드렸었죠. 살짝 조정 나왔습니다. 조정도 조금 나왔어. 1% 떨어졌어. alt도 죽는다고 했지 그때 사람들. alt를 실제로 좀 떨어졌고요. 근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다시 윗단까지 치고 또 애매하게 버티고 있죠. 지금 이 패턴 좋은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상단 계속 비비면서 저점 살짝씩 낮추는데 다시 고점까지 비비고 있죠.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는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점점 다시 한 번 더 저점 올려주는 패턴으로 바뀌게 되면 이뻐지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제 만약에 조정받았을 때 이렇게 다시 비비는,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으로 변경되면 이쁜 패턴으로 변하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제는 68,300불까지 혹시나 조정이 나오더라도 건강한 조정입니다. 여기까지 떨어져도 큰 문제 없다. 지금 뭐 위에서 비비면서 떨어지고 있는데 큰 걱정할 필요는 없고 지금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68,300불만 잘 지켜준다라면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한 번 더 상단 도전하면서 위로 올라가는 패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걱정할 필요는 없고 지금 들고 있는 alt들만 잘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68,300불이 깨지면 그때부터 비상, 이거 좀 위험한 패턴인데 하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깨진다라고 손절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가 손절 자리로 보기에는 애매합니다. 상단 비비다가 깨지고 다시 한 번 더 안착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나와도 저 좀 찰찰찰 올리면서 이쁜 패턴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손절 라인을 63,800불이라고 길게 잡아드렸거든요. 이거 떨어져도 크게 뭐 잘못되는 일 없으니까 조정 나와도 아 그러려니 하고 코인 들고 계신 분들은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인 잘 들고 계세요. 그런 이유는 더욱더 확실한 건 업비트 보면 나옵니다. 업비트 보시면 전일 대비 보시죠. 전일 대비로 도지 더 가죠. 스테픈도 가죠. 시바이누 위에 비비고 있죠. 스토리지도 가고, 스튼튼도 올렸다 빼고, 비케도 잘 가고, 비케 이거 추천했었었죠. 여기서 잘 가고요. 마스크도 잘 가고, 비트토렌트도 윗단 올리고, 비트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무빙 나와도 지금 전체적으로 수급 들어오면서 회복하는 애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회복하는 애들 많아지고 있으니까 비트 떨어져도 조정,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또 비트코인 반등 나오면 또 회복하고 뭐하고 그런 alt들 많이 나올 거니까 너무 짧은 손절 라인, 저도 원래 짧은 손절 라인 좋아하는데 괜히 이상하게 털릴 바에야 잠시 마이너스 구경하더라도 비트가 이 정도 무빙이면 다시 살려줄 가능성이 높으니 그냥 들고 계시는 게 오히려 더욱더 마음 편하지 않을까라는 게 이번 포지션의 핵심입니다. 비골도 봐요. 애매하잖아. 지금 윗단에서 너무 잘 비비고 있죠. 포기하기도 애매해. 그렇다고 현금 들고 있는 사람 진입 안 하기에도 조금 애매해. 다 애매한 겁니다 지금. 그냥 이럴 때는 <clears throat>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상방을 그래도 바라보고 있으니까, 지금도 죽였다가 다시 상단까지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냥 들고 있는 코인 잘 들고 계십시오. 조정 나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68,300불이 깨지면 단기 패턴으로 빠르게 올라가는 것은 조금 글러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깨지면 올라가는 데는 좀 시간이 좀 걸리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깨지더라도 지켜보십시오. 지켜보다가 어디까지 떨어지는 고 어디에서 반등 나오는지 보고 그 다음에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비트코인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알트코인 보유하고 계신 것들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손절라인 64,800이었어요. 64,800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6땡 8이었는데 634 헷갈렸는데 3이었군요. 64,800입니다. 요 원래 세팅해놓은 손절 자리죠? 살짝 헷갈려서 죄송합니다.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윗단에서 살짝씩 조정 나오고 있는 우리의 비트. 굳이 이거 떨어진다라고 손절할 필요 있다 없다? 이거 빠진다고 지금 손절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거 보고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지금 상단 이쁘게 도전하면서 또 올라갈 준비하고 있으니까 큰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서 조정 나오더라도 그럭저럭 생각하시고 68,300불 윗라인에서 횡보하며 다시 윗단 도전하면서 올라갈 가능성 높으니 여기 위에 있으면 그냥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서 홀딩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 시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alt 진입 어떻게 할까요? 지금 alt들이 애매해. alt들이 애매해. 지금 꼬셔. 막 꼬셔. 근데 꼬시다가 갑자기 또 무너진 애들도 있거든요. 거래대금 순으로 볼게요. 가던 것들은 지금 좀 조정받고요. 리플이는 갈려나? 지금 자리 이쁘게 잡았고, 솔라나도 갈려다가 살짝 조정받고, 이거 지금 모호해. alt 신규 진입이 모호해요. 모호해. 비트가 확실히 무빙을 안 잡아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건 이겁니다. 보십시오. 비트가 만약에 72,000불 72,000불을 뚫으면요. 뚫으면 지금 혹시나 현금 들고 계신 분들 있죠. 72,000불 뚫으면 그때 그냥 사. 그때 그냥 여기 터치하면 사. 아무거나 사. 아무거나. 근데 그 아무거나를 알려달라는 게 여러분들의 니즈죠. 굳이 원한다라면 이거 비골, 그래, 뭐 이클, 요런 모양, 이런 모양도 이쁜데 이거는 그때 그 차트 가서 가봐야 알아. 히포크랏 같은 건 그때 당시에 가봐야지 알아요. 지금이 예측되는 건 저렇게 해, 이렇게 그냥 삼각선을 이쁘게 해놓은 거. 그렇다고 가스가 못생긴 게 아닙니다. 가스가 못생긴 게 아니라 그때 자리 가봐서 봐야 되는데, 제가 말한 이 삼각수련 이쁜 애들들은 아마 72,000불 가도 그 자리에 적당히 상단 이쁘게 비비고 있을 거니까 그냥 그런 거 사셔라 라는 그냥 인스턴트 같은 시황입니다. 아시겠죠? 가봐야 아는 겁니다. 원래 그 당시에 가서 차트 보고 사는 게 원래 제일 맞는데 방송 아닐 때겠죠. 그때는 방송 꺼져 있을 때 아마 그렇게 올라가 있다라면 그 와중에 선택을 한다라면 저런 선택이 무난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발란체 경우에는 밑단에서 비비고 있죠. 이런 건 패스인 겁니다. 비토 요 정도면 이 모양입니다. 요 정도면 괜찮아요. 그런 거. 제로엑스는 좀 애매합니다. 이건 좀 애매한 거고요. <clears throat> 아, 에이다 좀 아쉽고 깔끔하게 나온 거 없나? 웨이브는 좀 아쉽긴 한데 나머지 것들은 거의 다 싸놨고, 손 애들들은 올라갔을 때 그때 당시 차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차트 안 봐도 되는 단순 수렴 맞춰놓은 거. 아, 스테라도 이쁘게 돼 있죠? 스테라 이런 거 조금 못생겼는데 이오스도 있고요. 네오 같은 거요. 카바도 무난. 아시겠죠? 이렇게 좀 상단 수렴 이쁘게 맞춰놓은 걸로 일단 인스턴트로 그런 거라도 일단 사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센트럴랜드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올라갔을 때 사라. 올라갔을 때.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9%야. 1.9%야. 1.9%. 여기서도 1.9% 오르고 나서 사세요. 어렵지 않죠? 1.9% 더 올랐을 때 기 모아져 있는 거 사라. 기 모아놓은 거. 삼각수렴으로 상단 이쁘게 비비면서 기 모은 애들로 아무거나 일단 사시면 될 것 같고, 난 그런데 나 삼각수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 아무거나 사세요. 아무거나 사셔도 큰 문제 없이 비트가 다시 올려놓으면 더 가던 alt들로 더 가기도 하고 차트 이쁜 애들도 더 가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lt 시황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 개인 차트 볼 필요가 크게 없다. 대다수의 alt들 수급이 들어오는 애들들은 그냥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오르고 있다가 수급이 잠시 멈추면 쭉 빠졌다가 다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떨어진 애들도 걱정할 필요 없고, 올라가고 있는 지금 애들도 그냥 수급 들어오니까 비트가 회복해서 수급 들어오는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계속 홀딩하시면 되고, 하지만 수급 들어온 거를 만약에 올라가는 중에 혹시나 매수하셨다라면 이거는 단타 치셔야 됩니다. 수급이 요즘 들어왔다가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수급이 들어왔다가 <clears throat> 한 번씩 깨지거든요. 그러니까 단타로 잘 마무리 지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안 올라가는 애들들은 비트가 올라가면 수급이 돌면서 안 올라가다가 뿅 하고 뛸 수 있으니 그런 거 한번 노리실 것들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비트 시황, 알트 시황 매물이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트 시황, 알트 시황 깔끔하죠? 알트코인 개인 차트들을 크게 볼 필요가 없다. 비트코인에 따라 가지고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빠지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이 여러분들 비트가 올라가면 현금 들고 계신 분들, 여기 올라가면 현금 들고 계신 분들 그냥 넣으시면 되고요. 비트가 혹시나 조정받고 있으면 코인 들고 계신 분들 68,300불 위에 있다라면 걱정할 필요 없이 혹시나 떨어지더라도 홀딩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용 다 말씀해 드렸으니까 매매할 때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